Okay. Um, from now I explain about the determiners, the part of determiners. 자, 이 어, 비동사 파트는 다 이해됐죠?
네. 네, 다 썼어요.
다 썼어요?
네.
음. 그래서 이, 아, 참, 뜻, 뜻. 비동사의 뜻은 몇 개 있다 그랬어?
세 개요.
세 개, 어떻게?
뭐뭐에 가다, 아니야, 에 가다가 아니라
<laughs> 이거는 거의 십이 조인데? <laughs> 여지껏 얘기했더니.
<laughs> 뭐뭐 있다.
그렇지.
뭐뭐, 뭐뭐 하다.
음.
뭐, 뭐, 어,
어허, 이런.
어,
그러니까 이렇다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를 집에서 해석을 자꾸 해야 돼.
네.
해석을 하면서 이거를 계속 이렇게 밭을 갈듯이.
뭐뭐이다, 뭐뭐 하다, 뭐뭐에 있다.
그래서 그 뜻의 변화는 뭐가 결정한다?
그 보어랑 네, 그 완타요.
의미 변화는?
네.
뭐라는 건지.
뭐라고 완자요.
뭐가 그래?
네? 아, 그 팔품사요.
어허, 참나.
아,
어?
명사랑 대명사, 형용사.
그러니까 뒤에 오는 어? 보어의 품사에 따라서 그렇게 된다 그랬잖아.
네.
어?
네.
보어의 품사가 명사가나 대명사가 오면 뭐야?
명사랑 대명사요.
어.
명사랑 대명사가 오면
음.
뭐뭐이다래요.
그렇지. 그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뭐뭐 하다.
어, 하. 하는 이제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보조사가. 어. 오케이?
네.
어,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이 왔을 때 있다가 되고.
있다.
아까 질문했던 것 중에 한정사라는 거에 대한 거, determiners에 대한 건데, 여기 한정사란, 네, 사전에 보면은 이제 한정사란, 한정사가 이제 자주 나오는데, 한정사라는 거는 음, 뭐냐면은 이 명사나 명사구를 수식하는 거, 그 다음에 형용사를 수식하는 것, 음, 이렇게 나뉘어지고요. 그러면 형용사 수식은 이제 부사지, 부사. 수식이라는 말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어, 어,
음.
<laughs> 그건 수색이지. <laughs> 수식이라는 말, 어, 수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위치로 봤을 때 얘네들 앞에 오는 거야. 아, 이건 조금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명사구 앞에 오는 것, 형용사 앞에 오는 것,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그리고 명사구 앞에 오는 거는 소유격, 형용사, 그 다음에 어, 지시사. 아, 하나 더 있구나. 아이, 형용사는, 아, 이거 조금 애매한데. 아, 이건 나중에 하겠습니다. 이거는 고급 영어로 들어갔을 때 얘기라서. 중학교 과정에서는 요 세 가지로 기억을 해두면 됩니다. 소유격 있고, 그 다음에 관사 있고, 지시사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부사죠. 뭐 요 정도로만 정리를 해 놓으면은 고등학교 과정까지는 그냥 거의 이 룰로 가니까 이렇게만 정리를 해 두겠습니다. 이제 뭐 추가되는 게 전치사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그 형용사 중에서도 이제 특수 형용사들이 좀 있긴 한데, 이거는 지금은 말아봐야 크게 도움도 안 되고 시험에도 안 나오는 부분들이니까 그냥 있다 정도만 얘기를 해 놓겠습니다. 일단 얘네들이 먼저 깔끔하게 잡혀 있으면은 그 뒤에 나오는 것들은 쫓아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네들을 통칭, 한꺼번에 부를 때 한정사라고 부르는 거고, 한정사 안에서 이렇게 나뉘어지는 거지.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사전을 찾았는데 한정사라고 나오면은 그 중에 뭐에 해당되는지를 이제 표시를 해야 되는 거지. 오케이?
네.
음.
그럼 their 있잖아요.
어.
그 얘는 with their hands인데 그럼 명사 앞에 왔으니까 그럼
음. 뭐라고 돼 있는 거야? 아, with their hands, their, their를 지금 이거를, 야, <laughs> 참나.
네. 한정사로 나와 있거든요.
격변화, 격변화.
소유격이요.
그러니까 소유격이지. 그러니까 그냥 소유격이라고 적어야지.
아,
어? 소유격이 앞서는 개념이야. 오케이?
그럼 대부분 소유격을 많이 써요.
아니, 그래서 얘기했잖아. 소유격. 여기 지금 써놓은 게, 소, <laughs> 아, 지금,
아, 아,
아, 이게 지금 잠투정하는 거지? <laughs> 잠이 덜 깨서 지금 기분 나빠가지고, 쌤한테 지금 시비 거는 거 맞지? 나, 나만 모르고 있는 거지, 지금.
아니요.
나 너무 진지하게 대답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네.
어. <laughs> 여기 지금 <laughs> 써놓은 걸 갖다가 그렇게 얘기를 하- 자, 그 다음에 this하고 that 같은 경우에도 얘가 대명사 혼자 오면 대명사고, 그래서 그거 개념을 설명했던 게 this나 that이 뒤에 오면 이 대표적인 지시사가 this하고 that이란 말이야.
네.
어? 그래서 this하고 that은 뒤에 오- 명사가 오면은 자동으로 뭘로 바뀐다 그랬어.
이게 명사요?
음.
This가
그러니까 언제 했던 것 같은데 지난번에 뭐 this 정확히 이건 아닌데 뭐 이런 식으로 왔을 때 대명사 명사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안 얘기했었는데요?
안 얘기했었다고?
네.
어.
기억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명사가 붙어서 쫓아 들어왔을 경우에는 얘는 이 한정사에 해당이 되는데 지시사, 그러니까 형용사예요, 형용사. 이 지시사라는 거는 형용사의 한 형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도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여기 뭐 이제 막 서로 좀 개념 문제이기 때문에 어, 이런저런 것들이 막 얽혀 있어. 음. 아, 그래서 어, 여기서는 그냥 통일을 하면 돼. 쌤하고 수업을 할 때는 소유격, 관사, 형용사 이렇게 얘기하면 돼. this와 that이야. 여기 지시사는 요거까지 적어놔 그냥. this와 that인데 얘네들이 뒤에 명사가 왔을 때이다. 요 덩어리일 때다. 그럴 때에는 얘를 형용사로 보면 된다.
어, 근데 여기 그 he's jumping and catching the ball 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ing 되어 있는데 그럼
음, 음. 아, 그거 이제 설명해야 되죠. 그것도 이제 비동사의 활용 문제로 넘어가는 건데,
이거 그 현재 분사 아니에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현재 분사지. 근데 얘는 이제 어떤 구조인가 하면은 비동사, 그 조동사에 대한 그 정리가 어디까지 돼 있어?
조동사여서 조동사도 뭐지?
그거밖에 안 돼 있어?
어, 지금
조동사의 종류.
의문 의문문과 부정문 전용 연결 조동사랑
뭐야, 다 돼 있네. 그러니까 다 돼 있네.
네.
그러니까 노트를 항상 가지고 지참을 해갖고 다녔으면은 어 지금 그 질문이, 자, 이 경우에 조동사의 종류는 얘는 지금 뭐냐 하면은 be동사가 조동사로 쓰이는 경우에 대한 게 설명이 뭐, 뭐 어느 파트로 돼 있어?
잠깐만, 찾아야 돼. 지저분하게 해놓았고.
<laughs> 그래서 그 노트 할 때 공간을 충분히 주라고 계속 얘기를 했던 거야. 응?
음, 왜 없는 것 같지?
be동사가 조동사로 쓰이는 경우.
아, be동사가 조동사로 쓰이는 경우 이거 안 써놔져 있는데요?
결론은 결론은 그렇게 내리는구나.
빼먹었나? <laughs> 네.
어? 연결 조동사, 연결 조동사.
아, 연결조동사 여기 있어요.
뭐라고 돼 있어? 설명돼 있는 거 읽어봐.
be동사 플러스 ing는 현재 진행형 능동태라고 써져 있어요.
그 다음에 두 가지 경우지.
네.
또 be동사 플러스
네? 아, 수동태요.
그렇지. 능동과 수동으로 가는 경우, 어? 능동과 수동으로 가는 경우인데 이때 be 플러스 그 다음에 동사 ing가 들어오는 거지. 어? 그러면 이 경우에는 얘가 연결 조동사가 되는 거야. be동사가 연결 조동사. 오케이?
요, 아, 그럼 여기선 is가 연결 조동사고 점프가 본동사가
그렇지. 본동사가 되는 거지. Jumping. Jumping.
ing.
어. 그러니까 요 이제 이거 그 개념을 잘 잡아야 되는 게 동사에 ing가 붙을 수 있는 경우가 동사에 ing가 붙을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 경우란 말이야. 현재 분사인 경우 있고 그 다음에 동명사인 경우야. 오케이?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현재 분사가 이 본동사로 쓰이기 위해 가지고는 수동은 be 플러스 pp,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
자, 그래서 얘도 이때가 이제 본동사가 되는 거지. 얘는 연조가 되고.
그러면 피피가
음. 뭐,
뭐가 있어요? 피피
go, went, 그 다음 뭐야? 그래서 이 동사 노트를 만들려고 했던 게 그것 때문이야. 동사 노트를 만들면은 과거, 현재, 과거, 과거 분사, gone. 얘는 이제 자꾸 바뀌기 때문에 동사들 따라서 약변화, 강변화가 있단 말이야. 약변화, 강변화에 따라 가지고서는 규칙이 바뀌어. 어, 대부분 이디를 붙여주긴 하는데 규칙이 바뀌는 애들을 만나면 골치가 아파지는 거지. 그러니까 been이 과거 분사라 그랬잖아. Been이.
네.
그러니까 현재 분사는 ing만 붙여주면 돼.
아하.
어, 근데 과거 분사는 자꾸 바뀐단 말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stop 같은 동사는 stopped, stopped 이렇게 돼 있거든. 같아. 과거하고 과거 분사 꼴이. 이런 경우가 이제 상당히 많아. 어, 상당히 많지만 이런 경우도 많다고. 아예 바뀌는 경우도. 아니면은 이제 ran, ran, ran 뭐 이렇게 된다고.
네.
이거는 다시 또 이렇게 돌아와. Come, came, come 뭐 이런 식이 돼. 그 다음에 cut, cut, cut 이건 다 똑같아.
Read랑 선생님, read랑 read는 저기.
<laughs> 어. 그렇지. 걔네들 또 발음만 바뀌어. 어? Read, read, read. 발음만 바뀌어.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이 발음 기호도 적어야 되고 동사표를 만들려고 하는 게 동사표를 이 만들어 놔야 이 변화들을 갖다가 내가, 그러니까 이걸 외울 수는 없단 말이야. 동사를 이 많은 동사들을 언제 다 외우고 있어. 물론 뭐 외우는 게 취미생활이면 좋은데 그런 취미생활 없잖아.
네.
그러니까 자꾸 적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계속 스며들게 만드는 수밖에 없다니까. 동사표 꼭 만들어야 돼. 과거분사. 어? 이제 이거 골치 아파져. 이거 시험 문제에 또 계속 나와. 얘의 과거분사가 뭐냐 묻는 게 이 학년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과거분사라는 개념 자체가 아예 문법적으로 머릿속에 들어와 있지 않는 애들이 갑자기 얘의 과거분사를 찾으시오 뭐 이러면 이제 벼락 맞는 거야, 그냥 시험장에서.
응? 시험 보러 갔다가 벼락 맞는 거라고서는. 아니면은 과거 분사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안 해본 거야. 그, 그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한 거를 고민할 기회가 없었어. 듣기는 들었는데. 똑같은 거야. 역시 벼락 맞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노트에다가 적으면서 과거 분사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be 피피가 왔을 때 이게 과거 분사 수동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근데 선생님, is의 과거 분사는 뭐예요?
음. is의 과거 분사가 been이라고 금방 얘기를 했잖아. be동사의 과,
아,
<laughs> 어, 기분이 이상한데? <laughs> 나 지금 놀림 당하는 거 맞지? <laughs> 자, 그래서 동사에 ing 붙는 경우가 두 개라는 거, 이거 이해돼서? 어? 근데 이제 이 현재 분사의 경우에는 이게 또 뭐냐면은 분사라는 게 현재 분사든 과거 분사든 분사의 품사가 전환이 일어나는데 동사인데 원래는 분사가 원래 뿌리는 동사란 말이야. 근데 그게 이제 ing나 pp 꼴이 된 거야. 그래갖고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면 제일 많이 쓰이는 게 형용사로 쓰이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런 조건으로 쓰였을 때 동사로 쓰인단 말이야. have 피피도 있어요. have pp. 완료형. 걔는 무조건 동사로만 쓰이는 거야. 그 다음에 전치사로 쓰이기도 하고 접속사로 쓰이기도 하고 부사로 쓰이기도 한다고. 그러니까 영어는 이 동사가 굉장히 발달된 언어이기 때문에 발달됐다라는 거는 이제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써먹는다는 얘기. 동사를 이렇게 저렇게 여러 형태로 써먹어.
그럼 시험 문제도 여러 형.
그렇지. 그게 나, 지금 이제 이 경우가 그렇게 나오는 거야, 바로. 어, 지금 궁금했잖아. 그지?
네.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도대체 무슨 관계지? 동사가 두 개가 바뀌었는데, 이렇게 되는데, 이제 기준은 그렇게 되는 게 제일 마지막에 오는 동사꼴이 본동사다. 근데 이제 그거를 그럼 왜 마지막에 오는 거냐? 그 이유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인 거야. 알겠어? 알겠어?
네.
음. 그러면은 지금 be동사하고 그러니까 이 분사가 동사로 쓰일 수 있는 경우에는 항상 얘하고 붙어 있든지 have하고 붙어 있든지 이렇게 되는 경우야. 그 조건이 맞아야 돼. 마치 일 인칭에는 be동사 am을 써야 되는 거하고 비슷한 이치인 거지. 정리가 됐어요?
네.
음.
그러면 어, 아,
음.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네.
오. 이제 시험에 나오니까 뭐 이해됐는지 안 됐는지는 그때 가서 확인하면 되지. <laughs> 지금 됐다 그러면 이제 믿어줘야지.
그럼 여기서는 he, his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 능동이라고 써놔야 돼요.
어. 그렇지. 능동이라고 쓰고 그 apostrophe s를 뭐라고 해야 돼? 연조.
아, 연주.
연결 조동사니까 연조라고 적어야 되겠지. 연조.
능동하고 연주.
그렇지. 어, 어차피 길잖아.
오, 자리 없어.
apostrophe s는 연조. 그 다음에 jumping을 본 이렇게 적으면 되지. 오케이? Jumping and kicking.
본동사,
어.
본이랑
<gasps> 이십칠 분이다 벌써.
동적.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다. 문법 해설 강의. 이거 큰일 났네. 시간이.
bull이 뭐였지? Bull, 아, bull 명사였구나.
그래서 그 명사는 뭘로 온 거야?
명사는 어, 어, 뭐예요?
저런 참나. 야!
네? 아, 목적어요.
그래, jumping하고 kicking하고서는 거기에 왔는데 왜 거기서 보어가 왜 나와? 왜, 왜 도대체.
<laughs> 그러면 jumping이랑 kicking에, 아니, catching에 그 동사는 완타네요.
응. 그렇지. 완타가 되는 거지.
아이고.
오케이?
네.
어, 뭐야?
네?
이거 문법 문제 일, 사까지 다 풀었었네.
네. 오, 새로운 거구나.
오, 이제 이거로 넘어가야 되네.
<laughs>
야, 이거 오답을 정리를 해갖고 오라 그랬는데 이거 자꾸 이렇게 미루면은, 아, 이거 지금 갈수록 양이 늘어날 텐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지? 응? 이거 오늘 지금 영상에다가 일부러 지금 쌤이 다 담아가지고 어머니한테 보내니까 <laughs> 오답 신경 써가지고 처리해갖고 와.
네.
둘만의 비밀로 하고 있으니까 이게 어? 과제 처리가 안 되고 있네. 과제를 지금 갑자기 왜?
그러면 집에 가서
문제 풀이한 거 틀린 거, 문법 문제 풀이한 거 틀린 거 정리해 오기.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 교재 그거 뭐야, 그 분석, 해석, 낭독.
네. 네. 낭독이 끝났는데요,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그 다음 거.